미국 내 한인 인구가 205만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뉴욕과 LA 경찰의 대학 시위 과잉 대응 반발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뉴욕시 최악의 집주인 오헵샬롬이 기소됐습니다. 맨해튼과 브롱스 일대에서 소매점 털이범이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아름다운 제품에서부터 아름다운 사회를 만들기까지 키스는 뉴욕에서 시작하여 현재는 전 세계 12,000명의 직원들과 함께 끊임없이 도전하는 기업입니다. 사람을 생각하고 존중하는 기업. 키스는 한인들이 사회의 주인공이 될 수 있도록 든든한 버팀목이 되겠습니다. 글로벌 뷰티 기업 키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5월 3일 금요일 TKC 뉴스데스크 첫 소식입니다. 미국 내 한인 인구가 2022년 말 기준 약 205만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연방센서스국이 아시아태평양 문화유산의 달을 맞아 발표한 아시안 아메리칸 인구 현황에 따르면 2022년 말 기준 한인 인구는 205만 1,572명으로 조사됐습니다. 또 이 중 순수 한인은 150만여 명, 혼혈은 약 50만여 명으로 집계됐으며 지난 2021년 196만여 명보다는 9만 명이 늘어난 것입니다. 주거지역별로는 캘리포니아주가 57만 4천여 명, 뉴욕이 15만 4천여 명이며 캘리포니아 중 LA 카운티가 23만 5천여 명으로 뉴욕 전체 한인보다 많았으며 오렌지 카운티의 한인 인구도 10만 7천여 명에 달했습니다. 또 텍사스가 13만 4천여 명, 뉴저지는 10만 8천여 명, 워싱턴이 10만 2천여 명, 버지니아가 9만 7천여 명, 조지아주가 8만 500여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미국 내 아시안 인구는 중국계가 546만여 명으로 가장 많았으며 인도계가 494만여 명, 필리핀계가 446만여 명, 베트남계가 230여만 명으로 한인 인구는 아시안 중 5위에 랭크됐습니다. 또한 전체 아시안 인구는 2,468만여 명에 달해 미국 전체 인구의 7.4%를 차지했으며 한인 인구는 아시안 인구의 8.3%인 반면 미국 전체 인구의 0.61%를 점유했습니다.
뉴욕과 LA 등의 경찰이 각 대학의 반이스라엘 시위를 진압하는 과정에서 총기를 사용하는 등 과잉 대응을 했다는 논란이 일면서 시위가 더욱 격화될 것이라는 우려를 낳고 있습니다. 뉴욕시경은 지난달 30일 컬럼비아대 해밀턴 홀을 점거한 시위대를 진압하는 과정에서 실수로 권총을 발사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경찰은 지난달 30일 오후 9시 38분쯤 해밀턴 홀 1층의 바리케이드에 접근하던 중 총에 부착된 손전등을 사용하려다 실수로 총탄이 발사됐으며 총알은 몇 피트 떨어진 벽액자에 박혔다며 권총 발사 사실을 인정했습니다. 경찰은 해당 경찰의 바디캠에 촬영된 영상을 맨해튼 지방검찰청에 제출했으며 현재 진상조사가 진행 중입니다. LA 경찰 역시 지난 1일 새벽 반이스라엘 시위대와 친이스라엘 시위대가 충돌한 UCLA 캠퍼스에 진입하면서 조명탄을 쏜 것은 물론 고무탄으로 보이는 총알을 발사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경찰은 또 UCLA 캠퍼스 내 바리케이드와 텐트를 철거하는 과정에서 시위대가 강력하게 저항, 3시간 동안 200여 명을 연행하면서 과잉 진압을 했다는 의혹이 제기되면서 대학 노조와 전미자동차 노조 등이 파업 여부를 묻는 투표에 돌입하기로 했습니다. 한편 AP통신의 집계에 따르면 대학가의 반이스라엘 시위로 전국 43개 대학에서 최소 56회에 걸쳐 2,200명이 체포됐습니다. 뉴욕시 최악의 집주인으로 불리는 다니엘 오헵샬롬이 세입자를 의도적으로 최악의 환경에 방치한 혐의로 어제 기소됐습니다. 엘빈 브래그 맨해튼 지방검사는 어제 다니엘 오헵샬롬과 그의 회사를 세입자 괴롭힘과 관련된 여러 혐의로 기소했다고 밝혔습니다. 법원 문서에 따르면 오헵샬롬은 맨해튼 미드타운과 헬스키친 등의 5채의 부동산을 소유하고 있으며 그는 임대료 규제를 받는 세입자를 집에서 내쫓은 뒤 그 건물을 팔아 더 많은 이익을 얻기 위해 세입자를 최악의 환경에서 방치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는 또한 그의 건물들에 대한 허위 문서를 제출한 혐의를 받고 있으며 건물의 누수를 방치해 아동의 복지를 위협한 혐의도 받고 있습니다. 앞선 3월 오헵샬롬은 주메인 윌리엄스 뉴욕시 공익옹호관에 의해 최악의 집주인으로 선정됐습니다. 검찰에 따르면 오헵샬롬의 집은 겨울철 난방 및 온수 고장, 누수로 인한 천장 붕괴, 보안 문제 등 다수의 위반 사항으로 여러 차례 시정명령이 내려왔으며 오헵샬롬은 이에 불응한 것으로 전해집니다. 검찰은 또한 그가 임대료 규제 세입자를 쫓아내기 위해 건물 소유권에 대해 거짓말을 했으며 임대료 규제 아파트의 공실을 설계하는 전략을 논의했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엘빈 브래그 지방검사는 오헵샬롬이 지난 2022년 제정된 새로운 주택 및 세입자 보호법에 따라 기소된 최초의 집주인이라고 밝혔습니다.
최근 맨해튼과 브롱스 일대에서 여러 명의 강도범이 델리와 식품 잡화점 등 소매점을 대상으로 16,000달러에 달하는 금품을 훔치고 달아나 경찰이 수사에 착수했습니다. 경찰은 최근 맨해튼과 브롱스에서 2주 동안 발생한 13건의 강도 사건에 연루된 용의자들을 찾고 있습니다. 뉴욕시경에 따르면 이들은 4월 15일부터 4월 29일까지 약 13개 소매점에서 최소 9,400달러의 현금과 6,900달러 이상의 대마초 및 담배 제품을 훔치고 달아났습니다. 사건 당시 이들은 여러 피해자들의 총을 겨눴으나 몸싸움 또는 부상은 보고되지 않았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이들의 첫 번째 범행은 4월 15일 해밀턴 하이츠 델리에서 발생했으며 23일에는 첼시의 한 식품 잡화점과 브롱스의 모 담배가게 델리, 포드햄 하이츠의 파파이스 등 5개 상점을 털었습니다. 경찰은 화요일 이들의 이미지를 공개하며 시민들의 적극적인 제보를 당부했습니다. 경운장학회 제14회 영어 웅변대회가 성황리에 개최됐습니다. 대뉴욕지구 경기여고 동창회 산하 경운장학회가 지난달 27일 제14회 영어 웅변대회를 성황리에 개최했습니다. 이날 미전역에서 원고 심사를 거쳐 모인 14명의 고등학생들은 대면 및 비대면으로 모여 한국전쟁을 주제로 웅변을 겨루었습니다. 대상을 받은 이한소 학생은 한국전쟁 모든 면에서의 실패라는 주제로 웅변을 펼쳐 $1,500를 받게 됐습니다. 1등상은 클로이우 학생이 잊혀진 전쟁이 주는 세계적인 의미, 한국전쟁의 교훈에 대해 발표해 $1,200를 받았습니다. 이외에도 2등상 2명에게 각 $1,000가 지급됐으며 3등상 3명, 결선 진출상 7명, 원고상 2명 등이 정해졌습니다. 이날 기조연설자로는 조지 워싱턴 대학 역사 및 국제관계 전문 그레그 브레진스키 교수가 나서 한국전쟁 중국과 북한과의 관계에 대해 강연하기도 했습니다. 어제 트럼프 전 대통령의 형사재판에서 트럼프 전 대통령이 변호사와 입막음 시도를 논의하는 통화 녹음이 공개됐습니다. 어제 재판에서 검찰은 2016년 대선을 앞두고 트럼프 전 대통령이 자신에 대한 불륜 의혹 폭로 시도와 관련 개인 변호사인 마이클 코언과 입막음 돈 지급을 논의한 녹음 파일을 배심원단에게 들려줬습니다. 하지만 어제 녹음으로 공개된 대화는 이 재판의 대상인 전직 포르노 배우 스토미 다니얼스에 대한 입막음 논의가 아니라 또 다른 성추행 의혹 여성인 플레이보이 모델 캐런 맥두걸의 폭로 시도를 막기 위한 논의로 확인됐습니다. 이 녹음에서 트럼프 전 대통령은 맥두걸이 폭로를 시도하자 코언과 입막음 돈 지급을 논의했고 특히 트럼프는 해당 자금을 어떻게 조달할지를 질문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검찰은 이처럼 트럼프 전 대통령은 맥두걸의 폭로를 막기 위해 구체적인 방법을 논의한 것으로 미뤄 스토미 다니엘스의 문제에도 적극적으로 개입했을 가능성이 크다고 강조했습니다. 어제 공개된 녹음 파일은 지난 2018년 7월 언론 보도를 통해 공개됐지만 이번에 법정에서 증거로 정식 채택됨에 따라 녹음 전체가 공개됐습니다. 구글이 아이폰의 기본 검색 도구로 선정되는 대가로 2022년 애플에 200억 달러 이상을 지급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어제 법무부가 제기한 구글 반독점 소송에서 공개된 문서에 따르면 구글은 2021년 애플에 180억 달러를 지급한 데 이어 2022년에는 200억 달러를 지급했으며 이는 구글이 아이폰의 기본 검색창으로 설정된 대가로 밝혀졌습니다. 구글이 애플에 지급한 돈은 아이폰의 구글 검색창을 통해 벌어들이는 수익의 36%에 달했으며 2021년에만 애플을 포함해 263억 달러를 지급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법무부는 구글이 애플과 삼성전자 등 스마트폰 제조회사와 무선 사업자들에게 수십억 달러씩을 지급하면서 구글 검색창을 기본으로 탑재토록 한 것은 경쟁과 소비자 선택권을 제한, 불법적으로 독점권을 유지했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구글은 우리 검색 엔진이 애플 등의 기기에서 잘 작동하도록 하기 위한 것이었다며 구글의 검색 시장 지배는 혁신의 결과라고 주장했습니다. 애플과 구글은 지난 2002년 처음으로 아이폰에서 구글을 무료로 사용하기로 합의한 뒤 검색 광고로 얻은 수익을 공유해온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특히 이 재판에서 마이크로소프트는 빙 검색 엔진을 아이폰 기본 검색 엔진이 되기 위해 수년 동안 노력했지만 애플은 이를 고려하지 않았다며 애플을 비판하는 문서를 법원에 제출했습니다. 지난해 9월부터 시작된 구글 반독점 소송은 오늘 양측의 최후 변론으로 종결됐으며 이는 배심원 판결 등만 남기게 됐습니다. 본방송 TKC는 주말 프로그램을 통해 5월 가족의 달을 맞아 한인사회에 열리는 다양한 행사를 소개할 예정입니다. 4일 토요일 오후 9시 10분에는 오는 11일 개최되는 제21회 효자효부 장학생 시상식 및 경로잔치 행사에 대해 이명민 회장과 이종공 수석부회장이 초대석에 출연해 자세히 소개합니다.
우리나라의 그 옛날부터 저 동양 예경이라고 해서 정말 나라의 풍성하고 부모에게 효행하는 것이 세계 어느 나라보다도 특별했기 때문에 그런 중학교도 있고 했는데 근래 이제 와서.
올해 100세를 맞는 이명민 회장은 충효 사상이 한인사회에서 지속적으로 계승되기를 바란다며 한인들의 적극적인 관심을 당부했습니다. 또한 오는 12일 마더스데이를 맞아 뉴저지에서 특별 세일을 진행하는 40년 전통의 보석의 명가 킴스 보석이 이번 행사를 본방송을 통해 소개할 예정입니다. 김남표 대표는 5일 오후 9시 10분 본방송의 프로그램을 통해 오는 9일부터 11일까지 진행되는 마더스데이 특별 세일 행사를 소개하고 사랑하는 어머니와 아내에게 선물할 수 있는 아름다운 보석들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시청 바랍니다.
주요 단신 전해드립니다. 어제 오전 11시쯤 로스앤젤레스 코리아타운의 한 아파트에서 정신질환을 앓고 있는 40대 한인 남성이 무장난동을 부리다 경찰총에 사살됐습니다. 일본 제철의 US스틸 인수 제안과 관련 연방법무부가 반독점 심사를 위해 추가 자료 제출을 요구, 사실상 정부 승인을 받지 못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뉴욕시가 앞으로 소방국의 응급의료 서비스 요원들에게 방탄조끼 지급을 의무화하고 3년에 한 번씩 폭력 등에 대한 자기방어 교육을 실시합니다. 연방정부가 북한 해커 조직인 김수키가 언론인과 학자, 동아시아 전문가들을 대상으로 발신자를 위장한 이메일을 보내고 있다며 사이버 보안주의보를 내렸습니다. 지난 3월 미국 무역 적자가 694억 달러로 지난 2월보다 1억 달러, 0.1% 감소한 것으로 집계됐으며 이는 전문가 전망치 695억 달러보다 낮은 것입니다. 지난달 26일과 27일 칼길 및 솔루션이 생산해 월마트에 납품한 그라운드 비프가 대장균 오염 가능성이 제기돼 16,000파운드가 리콜됐습니다. 연준이 다소 늦어지더라도 금리를 인하한다는 확고한 방침을 밝힌 가운데 대형 금융기관마다 금리 인하 회수와 폭에 대한 전망이 제각각으로 드러났습니다. 일본 소니그룹이 미국 사모펀드 아폴로와 공동으로 미국 대형 미디어 기업 파라마운트 글로벌을 260억 달러에 매입하겠다고 제안했습니다. 날씨 전해드립니다. 토요일인 내일은 대체로 흐린 가운데 오후에 소나기 소식이 있겠습니다. 낮 최고기온은 63도, 최저기온은 49도입니다. 해 뜨는 시간은 5시 50분, 해 지는 시간은 7시 56분입니다. 이상으로 주간 날씨와 세계 날씨 전해드립니다.
한인 유명 화장품 업체 K가디언스가 마더스데이를 맞아 어머니와 그리움을 주제로 제1회 글짓기 대회를 개최합니다. 어머니에 대한 그리움을 소재로 시, 수필, 꽁트 등 400자 이내로 작성해 5월 10일 오후 5시까지 매장과 우편, 이메일로 접수를 받습니다. 마더스데이를 기념하며 어머니를 떠올릴 수 있는 좋은 계기를 놓치지 말고 응모하세요. 이상으로 5월 3일 금요일 TKC 뉴스데스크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